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이번에는 coinbase 옵티미즘 기반의 레이어2 베이스를 발표했다라고 해서 다시 한번 레이어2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이어 1과 레이어 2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레이어 1은 그냥 우리가 흔히 예를 들어서 플랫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구글 스토어, 애플 스토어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이어 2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이어 1을 도와주는 역할로 쓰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로 보게 되면 거래 속도 문제 해결, 수수료 부분이 가장 대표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제 레이어 2에 여러 가지 코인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기술이 다 제각각 다 다릅니다. 보게 되면 뭐 옵티미스틱, JK, 그 다음에 밸리디움, 그 다음에 여기서도 플라즈마 형태로 되어져 있는데 가장 핫한 건 아무래도 요즘 대세가 옵티미스틱과 JK 롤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무엇이 더 좋냐 라고 많이 물어보실 수도 있게 되겠는데요. 대부분 옵티미스틱, JK 다 특징적인 요소가 딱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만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사기 증명과 영지식 유효 증명이 있는데요. 이게 대부분 인출 시 대기 기간이 필요하고 대부분 7일 정도가 필요하고요. 옵티미스틱 같은 경우에는, JK 롤업 같은 경우에는 너가 약간 transaction에 문제가 없으면 곧바로 인출 가능하게끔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또 차이점은 무엇이냐면 smart contract 부분이 옵티미스틱은 되고 JK 롤업은 아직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특징적인 요소로 인해서 아직까지는 옵티미스틱이 조금 더 거래하기가 편하다 보니까 더 많이 쓰이고 JK 롤업은 앞으로 미래는 좀 밝지만 좀 더 보완이 되면 더 괜찮아지지 않겠냐. 그래서 대세는 영지식으로 가긴 갈 건데 앞으로는 지금의 다음 시즌 때까지를 보게 되면 옵티미스틱이 좀 더 괜찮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요. 뭐 일개 뭐 제가 유튜버가 뭐 그렇게 뭐 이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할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몇 년 뒤나 또 몇십 년 뒤에 보게 되면 이 특정에 있는 이 구간에서도 계속 최적화가 될 것입니다. 이게 완성형은 아니거든요. 계속 보완이 되고 하다 보니까 괜찮을 것인데 이 두 가지를 믿고 쓸 수 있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 해킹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루어졌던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어떻게 보면 일단은 coinbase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현 시점에서는 Optimistic으로 하는 게 좀 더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ZK-R은 스마트 계약 구현하기 위한 솔루션이 아직은 공개가 되진 않았다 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coinbase 발표 이후 옵티미즘에 따른 거래 TVL 부분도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쓰임새가 많아지고 있고 기대감도 매우 커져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또 layer swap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뭐 유니스왑이든 어떤 swap이든 간에 layer swap도 요즘은 많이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나쁠 건 없다. 그래서 이런 코인들 중에 우리는 특정 코인에서 무엇이 더 잘 나갈 것인지도 계속해서 확인을 하실 필요성은 있습니다. 현재 옵티미즘에 따른 시가총액의 순위는 70위 정도가 되고요. 마켓에서도 점차적으로 쓰임새가 많이 높아지고 있다 보니까 아주 아주 성장폭도 매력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이 정도 시총이면 그렇게까지 문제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유통 추이도 본다라고 하면 그렇게 썩 나쁠 정도는 아니다로 생각을 합니다. 볼륨 대비도 좀 잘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저의 매우 주관적인 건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옵티미즘이 가장 좀 핫할 것으로 보여주고요. 앞으로도 핫할 확률이 매우 높다. coinbase 같은 경우에도 NFT 쪽이나 나머지 기타 시스템을 계속해서 확장을 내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을 도와줄 필요성이 있겠죠. 그래서 옵티미즘 기반의 이제 베이스 발표를 했고, 여기서도 베이스 만드는 궁극적인 목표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오픈 생태계를 위해서 시장의 확장성을 좀 만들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더가 조금 더 잘 커주고 그 외적으로 이제 그 이더가 잘 커준 만큼 우리에게도 수수료 비중과 이런 체결 부분이 이득이 직간접적으로 이득이 좀 있으니 아무래도 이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자체적인 코인베이스에서는 이번에 코인을 따로 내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트워크 토큰 발행할 계획이 없다. 그러니 이런 점도 충분히 scam에 노출이 또 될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베이스 NFT 클레임 부분에 있어서 또 옵티미즘 기반 레이어2 베이스가 금요일 발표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무료 NFT 발행 중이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나와주기도 했었죠. 그래서 충분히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과 그 다음에 또 이번에 coinbase 레이어2 네트워크에 이제 결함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 초반에는 항상 문제가 있죠. 예, 처음 도입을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가스비 잘못 추정이 되어져 있어서 값이 이것 때문에 transaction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그냥 일시적인 그냥 문제였다. 그리고 coinbase 베이스 출시 후 유사 토큰이 다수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런 점도 코인베이스와 무관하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옵티미즘이 이제 다수 블록체인 통합 슈퍼체인 phase를 오픈을 했다라고 합니다. 슈퍼체인은 옵티미즘 모듈식 오픈소스 tool인 OP Stack에 기반을 해서 브릿지, 분산형, 거버넌스, 통신 layer 등에 공유하는 체인 네트워크 형태로 우리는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쁠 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클레이튼 최근에 이제 소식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거버넌스를 붙였는데 이번에 미유통 물량 소각에 대해서 대부분 찬성을 했기 때문에 나쁜 소식이라고 보기에는 어렵겠죠. 근데 이게 저는 진실성이 있냐, 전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알아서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워낙 장난질을 너무 많이 치다 보니까 일단 이런 official 내용이 나왔다라고 해도 모르겠어요. 예, 그 다음에 앵커가 스토리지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다라는 것과 블러가 이번에 2차 airdrop 후 유통량 2배 증가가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조만간에 하락 가능성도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airdrop에 따른 걸 완료가 된 이후에 우리는 다시 한번 보면 알겠죠. 그리고 airdrop 물량이 다 털어도 가격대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무언가에 따른 또 다른 이슈와 액션이 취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물량이 어느 정도 떠나가지 않는다라는 건 이거는 좀 다르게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유통량이 2배 정도면 꽤 무거운 부분인데 이걸 해결하고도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부어줬다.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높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으로 비트파이넥스 쪽에서도 이제 블러를 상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웨이브 CEO가 나는 웨이브 토큰 미보유이다. 그래서 XTN treasury의 보유 생태계 토큰 전액 기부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laughs> 이것도 되게 웃긴 게 나는 고문 역할을 맡고 있다. 나의 유일한 목표는 생태계를 작동시키는 거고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도 책임을 지고 해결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 아니, 고문이 뭔지 아시죠? 네, 회사에서도 고문이 있거든요. 그냥 지도만 해주는 거지 본인이 직접적으로 참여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예, 그냥 약간의 지도만 해주는 거예요.
야, 이거 잘못했으니까 이거 다시 바꿔와. 뭐 이런 정도고, 야, 이거 좀 한번 검토 좀 다시 해보는 게 맞지 않겠어? 그러니까 이런 형태인 거지. 이분이 뭐 이젠 주도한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죠. 외부도 들고 있지 않은데 말이죠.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얘기하면 제가 좀 믿어주겠지만, 그 다음으로 바이낸스가 사전 공지 없이 모든 호주인들의 선물 포지션을 청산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뭐 공지를 잘 안 찾아보니까 뭐, 아, 이거 난리 나는 거 아니냐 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미 공지를 했고 문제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금감원의 가상자산 거래소 staking 점검 규제 여부도 촉각을 해보겠다. 국내 원화거래소 4곳 중에 3곳이 최근 금감원의 staking에 따른 조사 요청이 들어온 사실이 있었고 인정을 했다. 관계자는 최근에 금감원의 staking 관련된 자료 요구를 받았다고 회사가 운영 중인 staking 서비스에 대한 설명과 해당 서비스를 왜 문제되지 않는지 덧붙이는 정도로 자료를 제출을 했다라고 하고요. 앞으로 이게 계속해서 토론회와 간담회가 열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들리는 그런 내용들이 불편합니다. 예, 불편하다라는 이야기는 좋은 이야기가 잘 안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소는 3월 23일까지 캐나다 규제기관에 등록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올해에서는 규제 틀에다가 다 거래소 등록 신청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등록을 못하면 다 압수하니까 사기질은 올해까지가 마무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미국의 SEC와 소송 중인 리플 CTO 문을 걸어 들어가 닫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뭐 리플 이 이야기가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좀 다르는데, 유투데이에 따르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전 발언을 볼 때 실제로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거나 비증권 자산으로 인정받아야지 소송을 종결하겠다라는 굳건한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유투데이 입장에서는 그렇게 좀 해석을 해보았다고 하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는 일단 리플이 문을 닫고 XRP 보유자를 남겨두고 떠날 것이다. 두 번째로는 리플과 XRP 문을 통과하고 나머지 암호화폐 공간은 차단될 것이다. 그러니까 좀 어려운 이야기인데 쉽게 풀어서 보게 되면 이걸 그냥 어떻게 보면 남겨두고 다른 사업 형태로 분리해가지고 운영을 하는 형태가 되겠고요. 또는 그냥 이걸 에스크로 물량 형태로 그냥 잠궈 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형태에서 요거 그냥 잠기는 거죠. 그냥 잠기는 형태입니다. 그러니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다. 이것도 유투데이 쪽의 입장입니다. 제 입장이 아니고요.
해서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캐시우드 아크 인베스트 쪽에서 우리 캐시우드 웃으면서 계속 계속 coinbase 주식을 사고 있죠. 이제 제도권에 있는 거래소가 계속 계속 등록을 하게 되면 그 등록 안에 있는 거래소들만 되니 어차피 그게 정리가 되면 어차피 개인 지갑에서 다시 거래소 쪽으로 들어오게 되고, 거래소 쪽이 이 시점만 올해 1년만 잘 버텨주게 된다고 하면 다시는 거래량이 다시 올라오면 또 실적이 좋아지고 그 실적으로 인해서 주가도 올라가는 형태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올해 1월 달에만 제가 어떻게 보면은 계속 체크를 해봤는데 한 3번 정도 분할 매수를 계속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홍콩 SFC에 따르면 이번에 이제 코인 등록되어져 있는 코인들은 뭐가 될 거냐, 이것도 중요하겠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폴카닷, 솔라나, 에이다, 아발, 폴리곤, 체인링크 정도가 될 것 같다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시장은 회복하고 있으나 과거 사이클보다는 회복이 좀 느리게 되는 것 같다. 약세장에서 벗어나는 좀 단계인 것 같은데 수요 회복이 조금은 둔하고 on-chain 사이클을 보면 활성주소 DPO가 바닥을 다진 후에 시장이 활성화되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었다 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만 국회의원도 마찬가지로 암호화폐 규제 도입을 촉구한다라고 하는데 대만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참고로. 그러니까 크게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고 그냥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구나 정도로 보시기 바라겠고요. 장 대표가 2월 급여에서 또 15,000개 위믹스를 추가 긁었다라고 하니까 이제 코인원 쪽에 있는 가격 추이를 계속 계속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 유통 공급량 머지 이후 3.35만 개 이더가 감소를 했다라는 내용과 이번에 이제 주요 내용들을 또 남아져 있는 걸 보게 되면 제가 녹화하고 있는 시점으로는 아무래도 이번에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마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선물 옵션 캘린더는 이제 대부분 거의 매달 말일 정도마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IMF 이사회에서도 좋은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반반 정도인데 그래도 이 정도 했으면 선방 쳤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규제가 혁신을 억압해서는 안 된다. 정부는 기반 디지털 기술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해 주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뭐 이것만 발췌해서 이야기했던 건 시간 관계상이고요. 앞부분에는 안 좋은 어떤 이야기도 좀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요즘의 트렌드는 뭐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변한 게 없습니다. 예, 나스닥이 생각보다는 많이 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또 엔비디아라는 친구가 계속해서 잘 버텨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근데 지금 이걸 버텼으니까 올해 기술주 중심에 있었을 때도 생각보다는 비트코인도 좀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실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생각보다는 많이 밀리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리고 환율도 보았을 때도 생각보다 계속 계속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를 보게 되면 가장 마의 곡선은 2에서 3분기 정도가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찐 실적은 이번 2분기 때부터 시작을 한다. 본게임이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때 상황에 맞춰가지고 뭐 진행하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들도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매번 누군가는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분할 매수로 조정이 나올 때마다 사보는 전략 나쁘지 않는다라고 매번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알트코인은 전략적으로 지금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알트코인들 이제 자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23년도에 거래소 다 규제 안으로 집어쳐 넣고 있잖아요. 그러면 못해도 23년도에 어느 정도 법안을 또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우려했던 그 시점은 알트코인에 있는 규제 부분은 본격적으로는 24년도 때부터 이제 태클을 많이 걸 겁니다. 놓고 너희 이제 거래소 똑같이 국내에 있었던 이슈가 좀 더 빨리 터졌고요. 해외 쪽도 똑같이 그런 과정을 거칠 겁니다. 너희 국내 거래소 상장 기준, 그리고 어떤 측면으로 상장을 했냐, 그리고 그게 요구 사항과 그 다음 공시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이야기 분명히 해외에서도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 이야기 나오는 시점이 이제 아마 좀 뒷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런 내용들도 나중에 나올 것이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의 순서는 그렇다. 그래서 아직은 알트코인 공격의 대상보다는 순환고리에 먹을 수 있는 부분은 전략적으로 좀 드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전략적으로 잘 하시면 충분히 또 수익권도 잘 나올 수 있습니다. 여전히 강세를 보이는 건 아무래도 요즘 오디널 부분에 따른 채굴의 해시 레이트도 좀 방어를 해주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렇게 많이 안 떨어졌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채굴 회사들이 좀 던지는 물량이 좀 적어졌고, 오히려 또 NFT 기반도 조금은 살아오면서 디파이도 살아나면서 거래소만 생각보다 유동성만 떨어졌죠. 그러면서 더 웃긴 건 이쪽에 또 디파이 쪽으로 비트코인도 묶이니까 생각보다 가격이 좀 더 잘 방어를 해주는 그런 역할도 어느 정도 작용을 해주었다. 뭐 이렇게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에 있는 상황은 일시적인 조정 부분, 특히 급락이 나왔다, 그렇게 쫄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가담을 해보는 전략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보아도. 네, 그리고 추가적인 소식이 또 나온다고 하면 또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